박서진 군대 관련 논란에 휩싸이다 대중의 신뢰를 저버리. 최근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병역 문제와 관련하여 대중을 속였다는 의혹으로 인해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KBS 시청자들 사이에서 그의 공영방송 출연을 금지해달라는 청원이 제기되며 사태는 점차 심각한 국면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단순히 병역 회피 의혹을 넘어 공인으로서의 윤리와 대중과의 신뢰를 저버린 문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28일 KBS 청원 게시판에 국방의 의무를 회피한 공인의 공영방송 출연을 금지해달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청원자는 공영방송 KBS는 공익을 우선시해야 하는 방송사인 만큼 윤리적 책임을 다하지 않는 공인의 출연을 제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연말 시상식 후보에서도 제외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이번 논란이 단순한 개인적 문제로 끝나지 않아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청원자는 이어 박서진이 올해 입대할 것이라고 말하며 대중에게 병역 문제를 둘러싼 기대를 심어주었다고 지적하며, 하지만 정작 그가 20대 초반에 우울증과 수면 장애를 이유로 병역 면제를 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졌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를 통해 팬들과 대중이 느꼈을 배신감과 혼란을 언급하며 공인의 거짓 행위는 대중을 조롱하는 것과 같다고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박서진의 병역 관련 논란은 과거 언론 인터뷰 내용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작년 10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입대 전 목표를 달성하고 싶다고 말하며 대중적 사랑을 받는 곡을 만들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당시 그는 10대 전까지 모든 사람들이 부를 수 있는 히트곡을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강조하며 자신의 입대 계획을 대중에게 암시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11월 말 그가 실제로 20대 초반에 우울증과 수면 장애를 이유로 병역 면제를 받았다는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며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이에 따라 그의 인터뷰 내용과 실제 병역 기록 사이의 불일치가 논란을 증폭시켰습니다. 특히 인터뷰 기사의 제목과 내용에서 집대 전이라는 문구가 삭제되고 수정된 사실이 발견되면서 이를 두고 진실을 은폐하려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박서진의 병역 면제 이유로 밝혀진 정신질환은 그가 겪어온 힘든 가정사와 관련이 깊습니다. 그의 형제는 만성 신부전증과 간암으로 투병하였고, 어머니 역시 자궁암 3기 진단을 받으며 가족 전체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1학년 시절 학업을 포기하고 아버지를 도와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볼링장에서 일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그는 외로움과 사회적 단절 속에 우울증을 앓게 되었고, 이는 병역 면제 사유로 이어졌습니다. 그의 과거는 많은 이들에게 동정과 공감을 일으켰지만 이번 병역 논란으로 인해 그가 이를 대중과의 신뢰를 속이는 데 활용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일부 시청자들은 병무청에 박서진의 병역 상태를 재검토해달라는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병무청은 이에 대해 필요한 경우 과거 면제 결정을 재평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KBS는 청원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지만 공영방송으로서의 역할과 대중의 신뢰를 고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박서진의 병역 논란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 문제를 넘어 공인의 책임과 도덕성에 대한 논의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대중은 공인이 자신의 과거와 현재를 솔직하게 대중과 공유하며 이를 통해 신뢰를 쌓아야 한다고 믿습니다. 박서진이 이번 사태를 통해 어떤 태도를 보일지, 그리고 대중과의 신뢰를 어떻게 회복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박서진의 병역 논란은 단순히 개인적 사건으로 끝나지 않고 사회적 신뢰와 공인의 역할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공인의 책임감, 대중의 기대, 그리고 병역 문제를 둘러싼 한국 사회의 민감성을 반영하며 이번 사건은 여러 차원에서 논의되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병역은 개인적 의무를 넘어선 사회적 상징성을 지닙니다. 병역 의무를 다하는 것은 개인의 책임을 넘어 국민적 연대와 공정성의 상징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공인이 병역 문제와 관련된 부정적인 논란에 휘말리는 것은 단순히 법적 문제를 넘어 윤리적 논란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박서진의 사례에서 병역 면제 사유로 제시된 정신적 건강 문제는 많은 대중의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요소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대중 앞에서 병역 문제를 언급하며 팬들의 기대를 유발하고 뒤늦게 면제 사실이 밝혀지며 신뢰를 저버렸다는 점은 문제가 심각해지는 지점입니다. 대중은 공인이 개인적 어려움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이를 극복하는 모습을 통해 더욱 큰 지지를 보낼 준비가 되어 있지만 반대로 이를 이용해 대중을 오도한다면 비난이 뒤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박서진의 인터뷰 기사가 뒤늦게 수정되었다는 사실은 그를 둘러싼 논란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인터뷰에서 집대전이라는 문구가 삭제되거나 수정된 것은 단순한 표현의 변화가 아니라 대중과의 신뢰를 깨뜨리는 행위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인터뷰의 수정은 공인의 발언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공인의 발언은 단순히 개인적 의견에 그치지 않고 대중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기대를 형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발언의 수정은 단순한 편집의 문제가 아니라 공인의 진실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번 사례에서 대중은 박서진이 단순한 실수를 넘어 대중을 의도적으로 오도하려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과거와 병역 면제 사유는 그의 어려운 개인사를 반영합니다. 가족의 건강 문제로 인해 그는 어린 시절부터 생계를 책임져야 했고, 이는 그에게 큰 심리적 부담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고난이 이번 논란의 정당화 수단으로 사용되기에는 부족합니다. 대중은 공인의 개인적 어려움에 공감할 수 있지만 이를 핑계로 대중과의 신뢰를 배반하는 행위는 용납할 수 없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사례는 공인이 개인적 고난을 어떻게 대중과 소통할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어려운 상황을 솔직하게 공유하고 이를 극복하려는 의지를 보이는 것은 대중과의 신뢰를 쌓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적절히 처리하지 못하면 오히려 논란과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KBS와 병역관리당국은 이번 논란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공영방송으로서 KBS는 공인의 출연과 관련한 윤리적 기준을 명확히 설정해야 하며 대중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이번 사건은 공영방송이 단순히 대중문화를 제공하는 매체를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하는 기관임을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병역관리 당국은 박서진의 병역 면제 과정에 대한 투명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대중은 병역 면제 과정이 공정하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지 못하면 병역제도 자체에 대한 신뢰도 손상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논란으로 끝나지 않고 병역제도와 관련한 공정성과 투명성을 재검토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박서진 논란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대중과의 신뢰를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입니다. 대중은 공인이 실수를 했을 때 이를 바로잡고 진심 어린 사과를 통해 관계를 회복하려는 노력을 보이기를 기대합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밝히고 대중의 비판을 겸허히 받아들이며 신뢰 회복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해야 합니다. 공인은 자신의 위치를 자각하고 대중과의 관계를 신중히 관리해야 합니다. 특히 대중적 영향력이 큰 연예인의 경우 대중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동시에 자신의 한계를 솔직히 드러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논란을 피하기 위한 전략이 아니라 대중과의 진정한 소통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박서진 사건은 병역 논란을 넘어 한국 사회의 여러 문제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병역 제도는 여전히 한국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를 둘러싼 공정성과 투명성 문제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논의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공인의 책임과 윤리적 기준에 대한 논의는 대중문화계 전반에서 중요하게 다뤄져야 할 주제입니다. 대중문화는 단순히 오락을 제공하는 역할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공인의 영향력을 통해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인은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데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박서진 사건은 공인이 자신의 위치를 어떻게 인식하고 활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박서진의 병역 논란은 공인의 책임과 대중의 신뢰를 둘러싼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공인은 개인적 어려움을 대중과 솔직히 공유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통해 대중과의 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할 경우 대중의 비판과 신뢰 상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또한 병역제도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재검토하고 공영방송의 역할과 윤리적 기준을 재정립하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밝히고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해야 하며 대중은 이 사건을 통해 공인의 책임과 사회적 역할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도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이 논란이 한국 사회에서 병역 문제와 공인의 윤리에 대한 더 나은 논의로 이어질 수 있다면 이는 모두에게 유익한 결과로 귀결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